할렐루야. 아멘. 오늘 어, 설교 말씀의 주제는 재물, 돈입니다. 목사가 어떻게 돈 얘기를 앞에서 할 수 있나라고 생각하는 분이 계시다면 어, 어, 돈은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이지만 동시에 많은 위험 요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돈은 우리가 세상을 살아감에 있어서 반드시 필요한 존재입니다. 돈이 있어야 음식을 사 먹고 옷도 입고 또 거할 처소도 구하고 학교도 다니고 여기저기 여행도 하고 가족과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이 땅에 살고 있는 어느 누구든지 돈을 한 번도 만지지도 않고 사용하지도 않고 살 수는 없습니다. 물론 부모님의 보호를 받는 아이들은 돈이 필요 없습니다. 모든 것을 다 공급해 주기 때문에. 그러나 어느 정도 자란, 자라나게 되면 누구보다 돈이 필요한 게 바로 우리의 아이들인 것 같습니다. 동시에 돈은 참으로 위험한 존재입니다. 돈을 사랑하는 마음이 커지면 모든 것을 돈으로 생각을 합니다. 돈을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것으로 믿습니다. 돈, 돈의 많고 적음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존경하거나 무시하기도 합니다. 기왕이면 우리의 자녀들이 돈을 많이 주는데 취직하기를 원하는 게 부모들의 솔직한 마음입니다. 돈은 마치 우리한테 이렇게 말하는 것 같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돈이 말하는 겁니다. 만약 내가 없다면 당신은 당신의 인생에서 많은 것을 잃게 될 것입니다. 만약 내가 없다면 당신의 원하던 삶을 결코 살 수 없을 것입니다. 나는 당신의 생명과도 같습니다. 내가 얼마나 크고 위대한 존재인지 아직도 모른다는 말씀입니까? 나를 갖는다면 당신의 삶은 더욱 풍요로운 삶이 될 것입니다. 더욱 나를 사랑하고 더욱 나를 섬기길 바랍니다. 돈은 우리를 위험에 빠뜨립니다. 우리를 타락시키기 위해서 우리 주변에서 늘 유혹하고 있습니다. 돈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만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자리를 뺏으려고 호시탐탐 노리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옛말에 이런 말이 있죠. 개같이 벌어서 정승같이 쓴다. 이 말은 어떻게 돈을 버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떻게 쓰는 게 중요하다는 말입니다. 근데 이 말을 오해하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돈을 벌되 쓸 때는 고상하게 써라, 이렇게 오해를 많이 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성도라면 버는 것도 정직하게 바르게 벌고 쓰는 것도 잘 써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면 이십일 세기 자본주의의 천국이라 할 수 있는 미국에 살고 있는 우리 성도들은 어떻게 돈을 대하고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떻게 돈을 사용하기를 원하시는가? 오늘 함께 말씀을 나누면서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두 부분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전반부는 서론과 같은 부분인데 어떤 돈에 연관된 억울한 사연이 있는 사람이 예수님을 찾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후반부는 예수를 찾아온 그 사람과 그 주변에 있던 사람들에게 들려주시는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먼저 예수님을 찾아온 이 사람에게는 어떤 사연이 있습니까? 아마도 자기 형과의 유산 문제로 분쟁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마도 자기 형이 부모님이 남겨주신 모든 재산을 다 가져가서 아무것도 받지 못한 어떤 억울한 동생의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그는 예수님께 이렇게 말합니다. 선생님, 내 형을 명하여 유산을 나와 나누게 하소서. 어찌 들으면 참으로 딱한 사정입니다. 많은 가정 속에서 많은 형제들이 돈 문제로, 유산 문제로 형, 이 형제보다 더 갈라져서 원수처럼 돼서 몇 년 동안 보지 않는 그런 집도 많이 있는 것을 아마 여러분 알게 될, 알 것입니다. 참으로 딱한 사정입니다. 아마 이 사람은 이 문제를 가지고 이 사람 저 사람 여기저기 다니면서 문제를 해결하고 노력했지만 모두 허사였던 것 같습니다. 아마도 예수님 같은 분이 자기 형한테 한마디로 꾸짖으시면 당장에 그 형이 얘기를 듣고 유산을 줄 것 같은 그런 기대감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대답은 그의 기대와는 전혀 다른 대답이었습니다. 그 청년이 질문한 내용과는 차원이 다른 이야기입니다. 이 사람아, 누가 나를 너희의 재판장이나 물건 나누는 자로 세웠느냐? 예수님은 사람들의 크고 작은 일들의 시시비비를 가려주는 분이 아닙니다. 공정한 재판을 하거나 공평하게 물건을 나눠주는 사람도 아닙니다. 그런 일을 하는 사람은 예수님 외에도 이 세상에 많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을 굳이 해줄 필요가 없다는 말씀입니다. 오히려 예수님께서 그 청년을 바라볼 때 더 중요하고 더 급한 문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영혼의 문제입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않다.
저는 이 억울한 청년과 예수님의 대화를 보면서 우리가 하는 기도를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의 기도는 얼마나 나 중심적인 기도인가? 이 억울한 청년이 하는 간청, 기도는 예수님을 하나님이 아닌 그저 재판관이나 물건을 공평히 나누는 사람으로 끌어내리는, 격하시키는 행위입니다. 우리는 왜 예수님을 이 땅으로 끌어내려서 마치 심부름센터에 일을 부탁하는 것처럼 기도를 하는 것입니까? 나는 얼마나 나의 이익을 위해서, 나의 행복을 위해서, 나의 만족을 위해서, 나의 성공을 위해서 내가 잘 되게 해달라고 기도를 해왔는가? 이 말씀입니다. 과연 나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기도, 하나님께서 나의 입술을 통해서 듣기 원하시는 기도를 하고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사 장 이 절로 삼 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고보서 사 장 이 절 삼 절 시작. 너희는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여 살인하며 시기하여도 능히 취하지 못함으로 다투고 싸우는도다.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구하여도 받지 못하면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아멘. 우리가 얻지 못하는 이유는 먼저 기도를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기도를 아무리 해도 받지 못하는 이유는 우리의 정욕으로 쓰기 위해서 잘못 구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같은 기도인데 잘못된 기도가 너무 많다는 말씀입니다. 기도의 대상이신 하나님의 입장은 생각해 보지도 않고 자기 마음대로 나 중심적으로 하는 기도가 얼마나 많냐는 말씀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우리의 기도를 한번 점검해 봐야 되는 이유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청년의 기도에 응답을 하셨어요. 기도에 응답해 주시되 청년이 원하는 방법으로 들어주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이 사람의 근본적인 문제, 마음속에 가득한 탐심을 물리쳐야 하는 것과 또 그의 생명의, 생명이 가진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않다는 것을 지적하면서 응답을 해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고 하셨습니다. 왜 우리는 돈에 있어서 조심을 해야 되고 탐심을 경계하고 물리쳐야 됩니까? 탐심, 탐욕은 바로 우상숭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골로새서 삼 장 오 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로새서 삼 장 오 절 말씀 시작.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탐심을 물리쳐야 되는 것처럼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을 죽이라 그랬는데, 돈을 사랑하는 것, 탐심은 우상숭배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우상숭배가 뭡니까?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 하나님보다 더 찾는 것, 하나님보다 더 필요로 하는 것이 바로 탐심이고 우상숭배라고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디모데전서 육 장 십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십 절 시작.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돈을 사랑하는 것이 일만악의 뿌리라고 했습니다. 돈을 탐하는 자, 돈을 지나치게 사랑하는 자들은 반드시 미혹을, 유혹을 받게 되는데 그것은 마치 돈 때문에 생기는 모든 근심이 가시가 돼서 자기를 찌르는 것과 같다고 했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에 씨 뿌리는 자의 비유가 나옵니다. 농부가 씨를 뿌리는데 어떤 씨앗은 길바닥에, 어떤 씨앗은 돌바닥에, 어떤 씨앗은 가시덤불에, 그리고 어떤 씨앗은 좋은 땅에 떨어집니다. 그런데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이 절은 가시덩굴에 떨어진 씨앗에 대한 말씀인데요. 어, 십삼 장 이십이 절 준비됐으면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시작. 가시떨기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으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하나님 말씀이 땅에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가시떨기가 있는 땅에는 가시가 너무 많아서 씨가 자라나지 못합니다. 세상의 염려, 재물의 유혹의 가시가 계속해서 말씀을 막습니다. 씨앗이 자라나는 것을 방해합니다. 결국에는 열매를 맺지 못하는 있으나 마나한 식물로 된다고 된다는 말씀입니다. 돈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면 반드시 유혹을 받게 되기 마련이고 그 유혹은 많은 근심을 만들고 결국에는 가시가 돼서 우리를 찔러버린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물질을, 돈을 어떻게 대해야 됩니까? 어떻게 하면 탐욕에서 벗어나 온전히 하나님만 바라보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까? 이제 오늘의 본론으로 넘어갑니다. 자기 형에게 모든 유산을 뺏긴 어떤 억울한 청년을 만난 예수님은 그 청년에게뿐 아니라 그 자리에 있던 사람들 그리고 지금 우리들에게 이야기를 해주십니다. 어떤 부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 어떤 성경에는 단락마다 소제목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온 영어 성경, 제가 영어 성경을 또 읽어볼 때 나온 것이 어떻게 나와, 소제목이 뭐냐면 The Parable of the Rich Fool. 그러니까 어리석은 부자의 비유다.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 또한 어리석은 농부, 어리석은 부자입니다. 어느 누구도 어리석기를 원치 않습니다. 같이 한번 오늘 본문 읽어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십육 절로 이십일 절 말씀. 누가복음 십이 장 십육 절로 이십일 절 시작. 또 비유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한 부자가 그 밭에 소출이 풍성하매 심중에 생각하여 이르되 내가 곡식 쌓아둘 곳이 없으니 어찌할까 하고 또 이르되 내가 이렇게 하리라. 내 곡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 쌓아두리라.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하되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아멘. 오늘 예수님의 비유에 등장하는 농부는 농사를 아주 잘 짓고 일을 잘 할 줄 아는 지혜로운 사람이었습니다. 얼마나 농사가 잘 됐는가 하면 농사가 너무나 잘 돼서 기존에 농부 가지고 있던 그 창고가 수확물들을 다 수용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추수하기 전에 그 곡간을 헐고 몇 배로 큰 곡간으로 만들어 될 만큼 농사가 잘 된 것입니다. 참으로 훌륭한 농부입니다. 농사가 잘 된 것은 참으로 좋은 일입니다. 곡간을 넓히는 것도 참으로 좋은 일입니다. 사업가가 사업을 잘하는 것도 좋은 일입니다. 장사가 잘 되는 것도 좋은 일입니다. 수익이 많이 나는 것도 좋은 일입니다. 직장에서 열심히 일해서 승진하는 것도 좋은 일입니다. 봉급이 오르는 것도 좋은 일입니다. 투자를 잘해서 성공하는 것도 좋은 일입니다. 예수님의 비유에 나오는 농사를 잘 지은 농부에게 일적으로는 아무런 문제가 없었습니다. 문제는 풍년을 맞이한 농부의 태도, 영적인 상태의 문제가 있었습니다. 오늘 농부의 잘못이 무엇인가 한번 생각해 보면서 자기 자신을 비춰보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로 농부는 하나님을 몰랐습니다. 이렇게 농사가, 농사가 잘 된 것, 풍년을 맞이한 것은 하나님께서 적절한 태양과 적절한 비와 여러 가지 해충이나 들짐승을 막아주시고 보호해 주신 것인데, 이 농부는 자기가 잘해서 자기가 잘나서 농사가 잘 된 것이다 라고 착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농부가 하나님의 존재를 알았는지 몰랐는지는 성경에 직접적으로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십일 절의 말씀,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다. 이 말씀을 보면 그는 하나님을 알고는 있었지만 하나님과 상관없는 인생을 살았던 것 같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농부는 불신자일 수도 있고 어쩌면 교회에는 열심히 다니지만 하나님과는 별 상관없는 사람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을 잘 몰랐기 때문에 자기 영혼을 자기 마음대로 생각을 합니다. 십구 절에 보니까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자기 스스로 자기 영혼에게 명령을 내립니다. 이제 걱정할 거 하나도 없다. 이렇게 여러 해 동안 쓸, 써도 부족하지 않을 만큼 물건이 있다. 이제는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나한테는 돈이 있으니까. 나한테는 현물이 있으니까. 그러나 과연 이런 것들이 자기 영혼을 정말로 위한 것일까요? 안타깝게도 그 농부는 영혼의 주인은 자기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것을 몰랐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밤에라도 우리 영혼을 도로 찾아갈 수 있는 분이십니다. 즉 하나님은 모든 생명의 주관자이십니다. 한 사람이 살리고 죽일 수 있는 힘은 그 사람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있다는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영혼의 주인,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 그분 앞에서 우리는 그만큼 겸손해져야 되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여기서 농부의 두 번째 잘못이 나옵니다. 농부는 자기가 언젠가는 죽을 거라는 사실을 잘 몰랐다는 것입니다. 그저 남의 이야기만 알고 있었습니다. 어느 누구도 오늘은 내가 죽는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생명에 대한 진지한 고민 없이도 우리는 그동안 잘 살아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에서 막 살아왔지만 아직까지 죽지 않은 거 보니까 마치 나는 당분간은 죽지 않고 잘 살 거라고 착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지금이라도 그 영혼을 도로 찾아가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언제 죽을 줄 모른다는 말은 우리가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를 잘 모른다는 것입니다.
팬데믹이 벌써 햇수로 삼 년째 온 지구촌에 퍼져서 우리들을 괴롭히고 있습니다. 이전까지는 눈에 보이는 위험, 총이나 칼이나 뭐 재해나 아니면 그런 상처들로 인해서 사람이 죽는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코비드 나인틴은 눈에 보이지 않는 바이러스의 위험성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변의 대다수가 백신을 두 번씩이나 맞고 항상 마스크를 쓰고 다니고 자기한테 이상이 생기면 이 주 이상 격리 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백신의 효과도 점점 떨어지고 있고 또 다른 종류의 바이러스가 언제 나올지도 모르는 그런 위험한 때를 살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은 참으로 연약한 존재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명을 붙들고 지켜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사는 것이지 우리는 언제 죽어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농부가 자기가 죽을 줄을 몰랐다는 말은 죽음 이후의 삶에 대해서도 몰랐다는 말씀입니다. 육신의 죽음 이후에 예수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어 하나님 나라에 살게 되고 예수를 거부한 자들은 지옥에서 영벌을 받는다는 사실을 몰랐다는 것입니다. 관심도 없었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이 농부는 농사를 너무 열심히 짓느라고 너무 열심히 일하느라 모든 생각과 관심을 어떻게 하면 농사를 잘 지을까 연구하느라고 곡간도 짓고 일꾼도 부리고 수익을 창출하는 장부도 기록하고 등의 여러 가지 이유로 바빠서 이 문제에 대해서, 죽음 이후의 문제에 대해서 생각하지 못했다고 핑계를 댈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말씀처럼 같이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말씀 시작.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누구나 죽습니다. 문제는 어떤 사람은 죽음 위에 대해서 고민하고 생각하다가 예수를 만나 믿는다는 것이고 나머지 사람들은 다른 종교나 사이비 종교에 빠져서 진실을 알지 못하고 잘못된 방법으로 죽음을 맞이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죽음은 없을 것이라고 막연히 생각하면서 세상에서 주는 순간적인 향락에 빠져서 어쩌면 자포자기하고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이십 절 말씀처럼 오늘 죽는다면 그동안 피땀 흘려 모았던 모든 재산은 다 남의 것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들은 모두 썩어지고 사라진다는 것입니다. 썩어지고 사라질 것을 위해서 귀한 생명, 그 귀한 시간을 다 써버린다는 것입니다. 썩는 것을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썩지 않는 것, 하늘의 신령한 것을 위해 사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이 부자의 잘못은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살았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이십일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일 절 시작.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농부는 자기 자신과 어쩌면 자기 가족에게만 집중을 하며 살았습니다. 하나님은 중요하지 않고 또한 주변의 불우한 이웃들도 눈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창고에 물건만 가득 쌓아두면, 통장에 현금만 많이 있으면, 혹은 우량 주식이 많이 있다면 행복할 줄로 알았습니다. 인생의 목표를 다 이룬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그의 잘못은 하나님께 부유하지 못했다는 데 있습니다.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이웃도 돌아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 부자가 소유한 것은 다 하나님 것입니다. 밭도 하나님의 것이고 그 위에 있는 온갖 식물들도 하나님의 것입니다. 수확물도 하나님의 것이고 창고에 있는 모든 알곡들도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리고 농부의 생명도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러나 농부는, 농부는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자기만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설교 앞부분에서 탐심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놀라운 사실을 한 가지 말씀드리면, 가진 게 적어도 탐욕에 빠질 수 있는 것이 우리 인간입니다. 동시에 가진 것이 많아도 탐욕에 빠지지 않는 것도 우리 인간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되는 줄 믿습니다. 가진 게 없어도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자기 자신만 생각하는 것이 인간입니다. 그렇지만 가진 게 많아도 하나님께 부요하고 이웃을 돌아볼 줄 아는 게 우리 인간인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 그렇게 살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어떤 사람이 물어봤다는 거예요. 성도들은, 크리스찬들은 어떻게 돈을 벌어야 되나 말아야 되냐? 좋은 대답을 얻었습니다. 돈을 많이 버십시오. 그렇지만 좋은 일에 많이 쓰십시오. 그것이 돈의 노예가 되는 것을 막는 방법입니다. 돈을 어떻게 쓰는가를 보면 그 사람의 됨됨이, 그 사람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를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십구 절로 이십일 절까지 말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네 보물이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네 보물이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삶과 모든 탐심을 물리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람의 생명이 소유에 넉넉함에 있지 않다는 말씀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기를 위해서 재물을 쌓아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께 부여하고 이웃을 돌아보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혹시 우리 가운데 오늘 주님께 나와 예배드릴 때에 가지고 있는 세상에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주님을 사용하기 위해서 나오지는 않았습니까? 과연 그 문제가 우리의 생명보다, 우리의 구원보다, 우리의 영혼의 문제보다 더 중요한 문제입니까? 우리 앞에 있는 문제가 무엇인지를 한번 제대로 바라보기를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의 생명의 주인 되시는 줄 믿습니다. 이 땅에 사는 우리의 인생이 안개와 같이 짧은 삶인 것을 깨닫게 하시고 우리가 영생을 바라보고 소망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나 중심적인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적인 신앙, 하나님께 부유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고 모든 것이 하나님 것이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렇게 주님을 섬기고 또 주변의 이웃을 돌아보고 베푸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그것이 바로 천국 백성의 삶인 것을 깨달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서 그저 많이 버는 어리석은 부자로 생을 마치는 것이 아니라 주의 말씀으로 지혜를 얻어서 현명한 청지기 될 수 있도록, 충성된 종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